여덟 시간의 시간 동안 표분석 전반, 그리고 시간 압박형 문제 전반에 대해서 양적 연구과정 그 타당성의 부분에 중요한 포인트들도 잡을 수 있습니다. 하루 만에 킬러 주제부터 그리고 준킬러까지 전부 다 다룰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바쁜 수업인 건 사실 맞아요. 선생님의 욕심이 전부 다 들어간 수업입니다. 왜? 그 하루 만에 최대한 많은 걸 전부 다 배워갈 수 있게끔. 안녕하세요. 문서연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이 추석 특강 관련해서 질문을 여러 개를 받아서 그에 답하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추석 특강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봅니다. 음, 선생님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만점 맞을 만큼 공부하면 만점이 나온다. 혹은 만점이 나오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에 준하는 점수를 받을 수 있다. 막 진짜로 갑자기 만점 맞을 만큼 공부했는데 막 이 등급이 나오고 삼 등급이 나오고 이런 경우는 별로 없어요. 왜냐? 실제로 만점 맞을 만큼 공부했다라는 건 지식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지식 외적인 부분들도 전부 다 되어 있다는 거거든. 그럼 무엇이냐? 자, 사회문화와 관련된 부분이에요. 사회문화에서 만점을 맞는다라는 건 단순히 개념을 공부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물론 개념 중요합니다. 이번 구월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 <laughs> 오답률 이 위가 일 번 문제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개념이 안 돼 있었다는 거죠. 물론 그런 개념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과연 사회문화가 그만큼 개념이 어려울까? 근데 그건 아니란 말이죠. 무슨 얘기냐? 시간 압박을 버티고 안정적으로 정답을 고를 수 있는 훈련이 되어 있어야 돼요. 즉 상황 판단, 이 문제 자체도 익숙해져야 된단 말이야. 물론 이뿐만은 아니죠. 사회문화 같은 경우는 표분석의 문제풀이 유형도 애기들이 전부 다 익숙하게 만들고 시험장에 가야 합니다. 문제를 보자마자 어떤 주제인지 떠올려서 최대한 개념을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 훈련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와 더불어 상황 판단 문제들도 선생님이 항상 이야기하는 마음가짐, 태도가 되어 있어야 된다. 문제, 아, 이 문제 함정이 무엇이고 이 문제 어떻게 접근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고 가야죠. 그리고 표분석을 그 다음에 안정적으로 세 문제 요즘에 나오고 있으니까 사회보장제도, 인구부양비, 계층이동까지 각각 어느 포인트에서 출제되는지를 확인해서 답을 고를 수 있어야 됩니다. 선생님의 추석 특강은 이 부분과 관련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추석 특강 표분석, 어? 뭔가 <laughs> 폰트가 깨졌네. 근데 이 추석 특강 표분석은 표분석의 시작부터 시작해서 정말 차근차근 다룰 거예요. 비율, 절대치, 증감률의 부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떻게 분모값 잡아야 되는지, 가중평균 더 빠르게 풀 수 있는 영 점 찾기가 무엇인지, 그리고 인구 부양비의 풀이는 무엇인지, 그리고 계층 이동까지. 그뿐만이 아니라 킬러 마스터의 이 킬러 주제들도 압축적으로 다룹니다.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타임 어택형, 즉 실전 유형 자체를 익히고 가는 시간이에요. 어떤 사회조직, 어떤 사회 집단에 속해 있는지, 샤라웃 문제, 상황 판단, 구분 여부 이런 것들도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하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이렇게 시간 압박형 유형별 풀이 문제를 다룬다면 양적 연구과정, 독립변인, 종속변인, 가설검증 과정에서 어떤 부분들로 함정을 출제하는지 이런 부분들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자, 이제 선생님의 교재를 잠깐 살펴볼게요.
선생님의 심화완성 킬러 마스터입니다. 그리고 그 압축 버전이 바로 이번 추석 특강에 다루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올해 평가원도 그리고 올해 연계교재인 이비에스도 함께 다뤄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킬러 마스터 같은 경우는 정말 여러 문제들을 계속 보면서 아, 이렇게 어떻게 접근해야 되고 그리고 비율, 절대치, 증감률 뿐만이 아니라 사회보장제도의 대표적인 문제들은 무엇인지를 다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추석 특강 때는 압축적으로 이 내용을 다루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 내용을 전부 다 다루지만 중요한 포인트들을 잡아서 빠르게 정리할 수 있게끔. 즉, 절대치, 비율, 증감률 각각이 무엇인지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게 바로 이거예요. 분모값 잡는 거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인구부양비. 인구부양비도 처음부터 시작합니다. 킬러마스터에서는 선생님과 함께 처음부터 차근차근 많은 문제들을 통해서 훈련을 한다면 여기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들을 잡아서 압축형으로 정리하는 거죠. 당연히 핵심 문제 풀면서 그리고 요즘에 트렌디한 문제들, 이건 킬러마스터에는 없는 문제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올해 트렌드에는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를 선생님이 생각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은 거죠. 이렇게 가장 중요한 문제들을 보면서 선생님과 인구부양비를 마친 후 표분석의 풀이 유형이죠. 즉 저기서부터가 진짜 분모값 잡는 연습이에요. 그리고 비율, 비율, 전체 비율, 전체 파트 각각 비율, 증가율, 증가율, 알파, 베타, 뭐가 더처럼 이렇게 풀이 유형을 통해 분모값을 잡는 연습, 영 점 찾기 가중평균의 개념, 그리고 그와 관련된 중요한 문제들. 당연히 많은 문제를 풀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문제들을 풀면서 그 포인트들을 전부 잡아낼 수 있어요. 특히 가중평균 같은 경우 인구부양비, 노령화지수 이런 부분도 연결시킬 수 있단 말이야. 그런 문제들도 이렇게 연결시켜 선생님과 풀어보는 시간 가져봅니다. 전체 파트 각각 비율을 통해 그리고 증감률, 증감률, 분모, 분자, 뭐가 더가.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딱 이번 구월 모의고사였죠. 이 구월 모의고사에 증감률, 증감률, 알파, 베타, 뭐가 더만이면 이건 한 오 초 컷? 십 초 컷이면 풀 수 있었어. 그럼 이런 포인트들 어떻게 잡아주는지. 그리고 이제 내세동 풀이죠. 이 내세동 풀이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증감률의 개념 그리고 감소율의 개념을 통해 가지고 애기들 인구가 얼마만큼 증가했는지 이 부분을 거꾸로 찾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세동 풀이를 통해 인구 부양비에서 인구 증가했을 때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이런 부분도 연습할 겁니다. 그리고 계층 이동, 요즘의 트렌드가 어떤 것인지 이러면 선생님과 함께 표분석 전반을 단 하루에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이와 더불어 선생님과 시간 압박형 문제도 풀 거예요. 그래서 상황 판단, 샷아웃 문제들, 즉 어떤 마음으로 이 시험 문제에 접근해야 하는지, 그 실마리 잡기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선생님과 기출문제 그리고 올해 대비해야 되는 문제들도 함께 풀면서 이 샷아웃 문제, 상황 판단 문제, 수행평가 문제, 구분하기 문제, 함정 피하기 문제 등 시간 압박형 문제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적 연구과정의 타당성까지 하여 이 양적 연구과정에 요런 독립변인 잡는 거, 종속변인 잡는 거 이런 부분들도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하면 선생님이 한 번 더 표분석 같은 경우는 풀어보라고 여기 뒤에 또 넣어놨어요. 이렇게 하면 애기들과 함께 여덟 시간의 시간 동안 표분석 전반, 그리고 시간 압박형 문제 전반에 대해서 양적 연구과정 그 타당성의 부분에 중요한 포인트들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의 사회문화가 진행된다면 생활과 윤리 또한 만점 맞은 만큼 공부하면 만점이 나옵니다. 근데 생활과 윤리의 만점 맞는 방식은 사회문화랑은 좀 달라요. 생활과 윤리 같은 경우는 지식의 구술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선생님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구술은 어떤 구술이어야 되느냐? 평가원 기출분석. 그리고 평가원이 보여줬던 그런 제시문들과 선지를 통해 평가원이 다루는 그 사상가들의 개념이 중요합니다. 이게 애기들 머릿속에 전부 다 있어야 되는 거야. 물론 이게 지식만 가진다고 점수가 나오진 않아요. 왜냐? 이건 일 대일 매칭으로가 아니라 암기 이런 거 아니에요. 이해를 바탕으로 머리에 전부 다 정리되어 있어야 되고 이 부분을 가지고 시험장에서 새로운 표현을 만났을 때 어? 이십사면 삼과 팔의 조합을 통해 이렇게 답을 고를 수 있구나 라는 걸 스스로 이걸 찾아갈 수 있을 만큼 훈련도 되어 있어야 됩니다. 애기들, 선생님과 구월 모의평가 풀이 보셨나요? 선생님 구월 모의평가 그 풀이, 구월 모의고사 문제 풀이 하기 전에 선생님의 킬러마스터 조합을 보여줬었죠. 선생님이 구월 모의고사 풀이하기 전에 선생님의 킬마 어떠한 엑셀표들이 있었는지 요만큼을 다뤘죠. 이렇게 킬마 엑셀표를 선생님과 함께 수업 시간에 다 다룬 후 그 선지들이 그대로 이번 구월 모의고사에 연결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한 개도 벗어나는 게 없었어. 하다못해 자신 이외의 존재에 대한 도덕적 의무, 여기 보면 알겠지만 실천적 이성의 자율적 존재 사이에서만, 이거 인간 사이예요. 인간이 나만 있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 이렇듯 정확하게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으면 어떤 표현으로 나와도 답을 고를 수 있는 거야. 자연윤리만이었을까? 아니죠. 여기 평등한 주체들, 그리고 재산 보호해줘야 하는 것들, 자연법의 지배, 그리고 성악설, 선생님의 간략한 이 손글씨, 이거 전부 다 이번 구월 모의고사의 내용들, 재산 소유, 전쟁 상태, 본성, 그 다음 자연법, 평등한 인간들 똑같이 나왔죠. 사회정의도 마찬가지입니다. 롤스 다섯 개의 엑셀표, 로직 다섯 개의 엑셀표였어요. 근데 이거 그대로 여기랑 연결된단 말이야. 여기 호혜적 사회를 어떻게 지향해요? 아니, 여기 써있었어. 차등의 원칙은 호혜성의 관념을 포함한다. 엑셀표의 조합을 가지고 이렇게 전부 다 선지의 정오 판단을 할 수 있었습니다. 심의불복종? <laughs> 딱 네 개 필요했어. 이 네 개 가지고 얘 풀 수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죠. 교정적 정의도 마찬가지. 범죄 억제력이 전혀 없는 무슨 말이야. 유발한 효과가 없으므로 무슨 말이야. 여기 경중에 따라 비례관계, 비례관계, 베카리아든 칸트든 비례. 이런 식으로 엑셀표의 조합을 통해 이렇게 답을 골라낼 수 있었습니다. 이뿐만일까? 아니요. 국제관계와 평화도 마찬가지. 국제관계의 요거, 궁극적 목표가 무엇이든이기 때문에 궁극적 목표는 세력 균형이 아니라 무엇이든 상관이 없어. 자유, 안전보장, 번영.
근데 여기 세력균형 고른 친구들 많았죠? 이 또한 모겐소, 칸트의 이 엑셀표 조합을 통해 이렇게 답을 고를 수 있었습니다. 해외 원조도 마찬가지였어요. 선생님이 장담하는 건데 수능에서 선생님의 킬러 마스터, 에티켓, 그리고 퍼파의 엑셀표 조합을 통해 모든 선지가 나온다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왜냐? 교과 과정을 벗어나지 않거든. 평가원이 어디서 갑자기 생뚱맞게 문제를 출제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고삼 학생들이, 우리 수험생 학생들이 과연 교과 과정 안에서 사상가들의 이 주장을 잘 이해했나? 그 부분을 다루는 거거든. 그러니 선생님의 엑셀표를 통해 그 이해를 전부 다 했다라면 답을 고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지식의 주머니를 채운 후 선생님에게는 이게 엑셀표를 이야기하는 부분, 그리고 새로운 표현이 나와도 걔네들의 조합을 통해 답을 고를 수 있다. 선생님과 추석 특강 동안 킬러 주제 전반, 자연윤리 사회정의 시민복종, 물론 킬러 마스터만큼의 많은 선지를 다룰 수는 없지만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전부 다 다룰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준킬러라고 이야기하는 부분들, 칸트 미학, 엘리아데, 하이데거의 탈은폐 등 실제로 엄청 어려운 킬러 주제는 아니지만 생각보다 꽤 오답률이 높은 부분들도 선생님과 함께 추석 특강에 다룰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선생님의 추석 특강 교재를 잠깐 살펴보는 시간 가져봅니다. 이게 선생님의 킬러 마스터 심화 완성책이죠. 그 압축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선생님의 킬러 마스터에서는 역대 평가원의 모든 선지와 제시문을 다 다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루 만에 그걸 다 할 수는 없잖아. 가장 중요한 포인트들을 잡고 가는 거죠. 자연윤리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도덕적 행위의 주체, 도덕적 고려의 대상을 어떻게 구분하는지, 그리고 그 도덕적 고려의 대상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칸트부터 시작해서 칸트의 엑셀표, 그리고 싱어 레건의 엑셀표, 그리고 테일러의 엑셀표 등 이렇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들을 잡으면서 선생님과 자연윤리 마무리 짓고, 그리고 롤스, 노직에 대한 손글씨도 전부 다 첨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롤스 노직 정리하면 이제 시민불복종, 시민불복종의 메인이 바로 롤스죠. 그래서 롤스의 시민불복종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특히 선생님 요거 시민불복종의 대상 요것만 알면 되는 부분이거든. 시민불복종의 대상부터 시작해서 엑셀표로 마무리 짓고, 선생님이 이번에 새롭게 또 완벽하게 정리한 건데 홉스, 로크, 루소가 출제될 가능성 정말 높아졌죠. 왜냐면 선생님이 오티 때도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한비자나 이런 부분이 나올 수도 있다. 왜냐, 유월 모의고사 때 홉스, 로크, 루소가 안 나오고 묵자가 나왔단 말이야. 그럼 그 얘기는 어? 만약에 구월에도 동양의 관점이 나온다면 동양에서도 나올 수 있겠구나. 근데 구월에 홉스, 로크가 나왔죠. 아마 수능에서도 확률적으로는 홉스, 로크, 루소 중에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크지요. 홉스, 로크, 루소의 중요한 엑셀표도 전부 다 다루고 교정적 정의로 넘어가 중요한 사상가들의 엑셀표도 전부 다 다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가장 <laughs> 어려워하는 파트 중에 하나가 바로 영구평화론이야. 생각보다 아이들이 영구평화론 되게 헷갈려요. 평화조약, 평화연맹 어떻게 구분되는지. 이 부분도 선생님과 전부 다 다룰 겁니다. 특히 예비조항 그리고 확정조항 어떻게 정리할 수 있는지도 선생님이 여기다 전부 다 정리해놨어요. 이렇게 킬러 주제를 마무리 짓는다면 선생님과 딥러닝이라고 하여 이제 준킬러, 실제 엄청 오답률이 높은 건 아니지만 낮은 것도 아닌. 그래서 시험장에서 나오면 아이들이 꽤 카페하는 칸트 미학, 그리고 엘리아데의 이런 종교와 윤리, 그리고 야스퍼스 하이데거의 과학기술과 윤리까지 해서 딥러닝 파트도 전부 다 정리할 겁니다. 이렇게 하면 선생님과 함께 하루 만에 킬러 주제부터 그리고 준 킬러까지 전부 다 다룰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바쁜 수업인 건 사실 맞아요. 여덟 시간 동안 이 모든 걸 다루려고 한다면 중요한 포인트들을 잡으면서 선생님이 엄청나게 타이트하게 이 내용을 다 이야기하는데 이건 욕심이야. 선생님의 욕심이 전부 다 들어간 수업입니다. 왜? 그 하루 만에 최대한 많은 걸 전부 다 배워갈 수 있게끔. 추석특강 하루 여덟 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사회문화는 대치 시대인재와 대치 상상미학. 이거는 내용은 똑같아요. 그냥 요일이 다를 뿐. 그리고 생활과 윤리는 대치 시대인재에서 진행됩니다. 선생님과 함께 하루 그 여덟 시간 동안 엄청나게 많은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복습 영상이 제공됩니다. 계속 돌려보면서 아 맞다, 이 내용이 이런 거였지 라고 수능 때까지 열심히 공부하면 된다는 거. 선생님과 추석특강 대치동 현장에서 만나요. 안녕.